한자교실 콘텐츠 <laughs> 확보를 위해 부수별로 제가 나가는데 오늘은 여자, 여자 예, 요거 가지고 한번 할게요. 여자, 여자. 갑골문이 이래요. 이렇게 무릎 꿇은 사람이 있으면 손을 두 손을 이렇게 가지런히 하고 있는, 두 손을 가지런히 하고 예, 공손하게 앉아있는 사람이죠. 예, 공손하게 앉아있는 갑골문 비슷해요. 금문도 이래요. 예. 그래서 이제 전서에 오면은 사람이 이렇게 되고 음, 이렇게 예. 아무튼 요 통일된 게 이렇게 해서 전서로 통일되는데요. 비슷하죠? 예. 공손한, 손을 가지런히 모은 공손한 사람. 그래서 주로 이제, 이제 음양에서는 여성으로 많이 칭하게 된 거죠. 두 손을 가지런히 하는 어떤 정숙한 여성. 그런데 요게 우리가 아는 지금 해서에서 쓰는 요 여자가 된 건 어떻게 됐을까요? 생각해 보세요, 여기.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있어요. 팔이 예, 이렇게 있는 거죠. 그럼 요게 지금 이게 이렇게 누, 눕혀진 거죠. 이렇게 된 거죠. 예. 사실 이게 몸이에요, 지금. 이게 몸이고 두 팔인데 글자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돈 거죠. 음. 요게 이렇게 글자가 돈 거예요. 도니까 우리가 아는 어, 여자 여자가 된 거죠. 이해되시죠? 네. 어떻게 해서 나왔는지.